Nice.
오, 야.
내 앞에 몽타뉴, 내 앞에 몽타뉴.
합류할게요.
몽타뉴 하기.
홀로, 홀로의 몽타뉴.
합류할게요.
게이샤 창문 아, 앞에 하나.
창문 바로 앞에?
트위치 드론,
바로 앞.
기생방 창문.
트위치 드론. 트위치 드론 다운.
여기 히바나. 기생방 복도 히바나.
얘 몽타 어디 있었어요?
계단 아래 있어. 다운.
아, 확인. 다운. 몽타죠.
어, 몽타 다운. 트위치 밖에, 홀로 밖에.
여기 독방 밖에 히바나. 커넥터.
아, 개피, 완전 개피. 히바나 피 이십.
트위치 아직도 못 보이네.
트위치 다운.
샷.
One op four remaining.
Last 기생방 밖에.
여기 뭐, 그거 있어?
히바나,
모르겠어요.
클레모 있다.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와, aim 보소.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은근 위험한. 오.
괜찮은데요.
뭐야, 하지저, 하지정맥 샷인가?
네, 안녕하세요. 코메리칸 큐티입니다. 오늘은 짧게 펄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장부터 가실게요. 어, 저번에 공략해드린 캐슬과 마찬가지로 이제 자동 shotgun과 유엠피 기관단총이 있는데, 어, 어떤 플레이를 딱히 하실지 결정을 하고 가시는 거면은 그 플레이에 맞춰서 shotgun을 들고 가셔도 좋고, 어, 유엠피 사십오를 가져가셔도 좋지만, 어, 어떤 플레이를 할지 아직 딱히 결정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유엠피 사십오를 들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 shotgun 같은 거를 플-, 플레이하실 분들은 이제 일, 적군이 이 층으로 자주 들어오면 일 층에서, 아니면은 그 파괴되는 벽 옆에서 심박, 아, 심장 센서로 찾은 다음에 이제 관통샷을 노리시는 분들이 shotgun을 많이 들고 가시는데요. 그것이 아니더라도 이제 코, 그 코너가 많고 교전거리가 짧아지는 곳에서 교전을 하실 분들은 shotgun을 들고 가시면 되지만, 아직 그런 식으로 map을 이용하실 줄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웬만하면 유엠피 사십오를 들고 가시길 바랍니다. 권총도 장탄수를 원하시면은 오십, 아, 오 점 칠 유에스지를 들고 가시면 되시고요. 그냥 한 발 한 발 확실한 데미지를 원하시면은 엠 사십오를 들고 가시면 됩니다. 무, 어, 부무, 가젯으로는 웬만하면은 씨포를 들어주세요. 어, 원래 펄스 자체가 시, 어, 씨포가 워낙에 이제 그 사용할 수 있는 반경 범위가 많기, 그 사용, 활, 활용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많기 때문에 원래 씨포를 드는 데다가, 어, 와이어 같은 경우는 최근에 nerf를 먹어서 요즘은 밴딧도 씨포를 드는 추세이기 때문에, 어, 굳이 와이어를 들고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유엠피 사십오의 부착물은 저는 캐슬과 마찬가지로 연장 총열을 달고 있고요. 그리고 조준경은 아무거나 마음에 드시는 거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립 또한, 어, 바-, 별로 조준, 지향 사격에서 조준선이 넘어간 속도가 제법 빠르기 때문에 굳이 앵글 쓰지 않아도 되는데, 어, 앵글 쓰셔도, 어, 연장 총열만 사용하지 않으시면은 반동 제어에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뭐 소염기나 아니면은 수-, 그 포구 재택기나 그런 거 쓰신 다음에 그리고, 어, 앵글을 쓰셔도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레이저는 달지 않고 있고요. 게임 플레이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펄스의 플레이에는, 음, 뭐 다른 오퍼레이터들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마음껏 뭐 또 창의적으로 개발하실 수도 있고 다른 프로들도 항상 다른 플레이 스타일을 창조하는 중인데, 어, 제가 생각하고 있기로 펄스는 플레이 스타일이 대충 한 두 개 정도로 나누어져요. 그중 첫 번째는 이제 그 심박, 어, 뭐야, 심장 박동 그거 센서 있잖아요. 헐 센서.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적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outplay를 하는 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다른 하나는 이제 본진이나 그런 곳에 남아서 아군들에게 적군의 위치를 브리핑해주는 정보용으로 많이 쓰죠. 특히 tier가 올라갈수록, 어, 프로리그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outplay는 거의 잘 먹히지 않기 때문에, 어, 오히려 본진에 남아서 계속 심박기를 이용해서 이제 적군의 위치를 알려주는 정보용 역할, 역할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럼 outplay용으로 쓰이는 것부터 설명을 해드리면, 어, 예를 들어 이 국경 같은 곳에서 적군이 가장 마-, 사용 많이 하는 복도는 바로 그 경호실과 이곳 무기시, 무기고를 연결해주는 복도겠죠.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이 복도가 적군에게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복도예요.
You have been spotted.
여기서부터 저기 동쪽 계단 끝까지 연결해주는 곳이 적군에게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이제 복도죠. 이런 복도를 이제 적군이 왔다 갔다 할 때 정확하게 심박, 어, 심장 박동 이 찾는 센서로 찾아서 이제 outplay를 하는 건데요. 여기서, 어, outplay를 하실 거면 이 경호실에서 펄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문은 뚫어 놓으셔도 되고 막아 놓으셔도 돼요. 하지만 이 문은 반드시 뚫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 문도 뚫어 놔서, 어, 적군들이 드론으로 다 찾고 이제 쪼여 들어오기 시작해서 도, 더 이상 안 되겠다 할 때 이렇게 다시 도망올 수 있어요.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근데 잘하는 사람들은 저쪽에도 이제 사-, 오퍼레이터를 하나 올려놔서 이쪽 이동을 아예 견제하니까 주의하시고요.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여기서 이렇게 적군 지나다니는 걸 보다가 이게 세팅해 놔주세요. 아유.
세팅해 놓으셨다가 적군이 이렇게 이쯤에 있는 걸 이제 보이시면은 나가시면 되는데, 이 창문 오른쪽으로 갔을 때는 이걸 부수고 이렇게 나가서 쏘시는 걸 추천드려요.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그런데 아직 이 창문 왼쪽에 있을 경우에는 일로 창문으로 부수 나가지 마시고 이쪽으로 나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왜냐하면은 적군이 이쪽에 있다는 말은 이렇게 경계하고 있을 일이 많아요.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이렇게 경계하고 있을 일이 많기 때문에 창문을 부수고 나오면 적군 뒤를 잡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적군이 아직 여기에 있다는 말은 이쪽을 경계하고 있다는 말인데, 이렇게 경계하고 있으면 창문을 부수고 나오나 저쪽 문으로 돌아서 나오나 적군과 정면으로 맞닥뜨리는 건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오히려 창문을 부수고 나오면 몸을 숨길 데도 없고 다시 숨으려고 할 때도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지만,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이쪽으로 튀어나오게 되면은 몸을 다 보일 필요도 없고 또 일이 잘못돼도 바로 다시 도망갈 수 있기 때문이죠.
Fall back.
이런 식으로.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그래서 적군이 이 창문 기준 오른쪽에 넘어갔으면 부수고 나오시고, 창문 기준 왼쪽에 있으면은 이렇게 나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You have been spotted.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이게 이제 아웃플레이고요. 정보원 역할로 할 때 이제 무기고 같은 경우는 펄스가 정보원 역할을 많이 하기가 힘들죠. 왜냐면 적군이 바닥으로 들어오는 오퍼는 거의 벅이나 애쉬같이 어, 바닥 이런 데 부숴서 밴딧 플레이 방해하고 이런 구석 부숴서 앵글 못 잡게 숨어, 숨어있는 오퍼들 밀어내는 역할로 쓰이는데, 그런 오퍼들 말고는 어, 메인 공격 루트는 지-, 어, 일 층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많은 정보를 전달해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굳이 정보원 역할을 하려면은 이제 이런 세관 같은 데서 저 뭐야 경호실로 들어온 적군들을 찾아주는 역할인데, 이거는 조금 위험하죠 아무래도. 왜냐면 적군이 들어올 수 있는 경로가 여기 부수고 들어올 수도 있고 저기 부수고 들어올 수도 있고 일로 들어올 수도 있고 여기로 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저, 이, 이 벽을 부수고 이쪽에서 들어온 오퍼들이 이 벽을 부수고 우리한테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보통 여기에는 적군 그 로머 딸로 들어오는 오퍼들이 한 명쯤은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혼자 하늘 보고 있다가는 위험하겠죠. 그래서 보통 이제 본진에 남아서 적군 위치를 정보를 주는 역할로 펄스를 하실 때는 지하 방어하실 때가 제일 좋습니다. 어, 대표적인 예로 이제 클럽하우스에서 무기고와 이제 예배실 쪽을 막을 때 무기고에 남아서 이렇게 위쪽 부엌하고 그리고 그 바 쪽에 돌아, 일 층에서 돌아다니는 어, 적군들을 이제 이렇게 찾아주시고 로머들이 그 정보를 이용해서 적을 사냥하는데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겠죠. 펄스는 또 이제 폭탄전에서 특히 무서운 오퍼레이터인데요. 그 이유는 이제 일 대일 상황이나 아니면 일 대일 상황이 아니더라도 이제 일 층에서 이렇게 보고 있다가 적군이 폭탄을 설치하려고 할 때 가만히 움직이고, 아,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겠죠? 그 위치에다가 이제 씨포를 던져서 폭탄을 설치하는 오퍼를 잡는 역할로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제 방, 방어하는 입장에선 일 층에 있는 펄스가 약간, 어, 보험 같은 역할도 할 수 있겠죠. 밀려서 적군이 폭탄 설치를 하려고 할 때도 이런 식으로 마지막, 어, 폭탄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보험식으로 많이 사용되기도 하고요.
똑같은 거야. 또 당했어 쟤.
Yeah, there's there's east side as well.
Yeah, yeah, there's a few here.
They're in bedroom.
There's four on the west side, guys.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been spotted.
Nice.
Sensor.
Found me somewhere.
Where? Office?
Yeah, in the office.
Fuck's sake. I got Twitch.
Deploying sensor.
Haha.
Sensor activated.
Nice.
Nice.
Right out the window. Can't believe that worked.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Sensor deployed.
Fuck. Office. Outside.
Glass, I got a glass.
Sensor.
Op four, last stop standing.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Any information?
No, I'm watching.
Nope.
Oh, yeah, office, office.
Nice.
Nice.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